When you're around, I start losing my grip. I need to keep my head cool. Don't keep me waiting on a Saturday night. I got a soul that I like to fool.
안녕 나의 자랑이들. 아직 어색하다. 차츰차츰 익숙해지겠지. 제가 여름에 아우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덥다고 해서 우리가 이 아우터를 포기할 순 또 없어. 걸치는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. 이 팔도 가려줘야 돼. 여름에 입으면 너무 예쁜 7가지 서머 아우터. 요즘에 아주 룩북이 성수기야, 성수기. 따라란! 처음 소개할 이 아우터는 가디건 형식으로 나온 제품이에요. 이거 제가 쇼핑몰에서 구매를 한 건데 여기에 저는 화이트 버뮤다에다가 힐을 신어줬어요. 블랙 힐을 신으니까 또 블랙 가방 맞춰줘야 되는 센스. 근데 또 골드가 있고 골드가 있네? 그럼 여기도 골드. 은근히 또 이런 깔맞춤들이 굉장히 세련돼 보인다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시원하면서 뭔가 좀 세련되면서 깔끔한 그런 룩이에요. 보면 이렇게 더블 단추로 되어 있거든요. 오픈해서 입는 것보다 저처럼 잠궈서 입는 게 훨씬 더 예쁘고 one size 제품인데 5, 5반 분들, 66이신 분들은 살짝 타이트하실 것 같긴 한데 이게 기장감이 딱 좋은 게 너무 길지도 너무 짧지도 않아요. 바지 위에 툭 걸치기에도 너무 괜찮은 거지. 넣입을 하려면 또 마음이 막 부담된단 말이야. 바지가 터질 것 같고. 요 넥 부분이라든지 요런 디테일이 다 너무 가격 대비 아주 고급스럽게 나왔어요. 소매 기장감은 여기까지. 아주 무난무난하게 입을 수가 있고 여기엔 청바지도 잘 어울리고 슬랙스를 입으면 또 완전 출근룩이 되더라고요. 약간 요렇게 빠지는 핏이에요. 요렇게 살짝 튤립처럼 <laughs> 여성스러우면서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거는 그냥 있어줘야 돼. 니트 소재긴 하지만 엄청 덥지는 않더라고요. 여름에도 충분하게 입을 수 있는 요 여름 니트 입을 때는 더워 보일 수 있으니까 하의를 화이트로 입거나 아니면 좀 짧은 아이랑 같이 매치를 하면 훨씬 더 시원한 느낌으로 입을 수가 있어요. 예쁜데? <laughs> 짜라란! 트위드 귀신이 트위드를 빼놓을 수가 있겠어요? 여름이라고 우리가 트위드를 외면하면 안 돼. 제가 입고 있는 아이는 틸 아이다이의 핑크 트위드 자켓이에요. 너무 화사하다. 진짜 딱 예쁜 핑크거든요. 그냥 화이트 원피스랑 같이 매치를 했어요. 거기에 화이트 슬리퍼에 요 가방까지 들어주니까 완전 여성여성한 스타일. 굉장히 단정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룩인데요. 이 자켓은 자세히 보면 요 핑크랑 화이트가 같이 섞여 있어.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이쁜 딸기 우유 컬러라고 해야 되나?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, 진짜. 그리고 소매통은 여기까지 오기 때문에 내 팔뚝 딱 가려주고요. 어깨 패드가 잡혀 있어요. 그래서 보면 어깨가 딱 이렇게 각진 스타일대로 one size라서 5, 6, 6분들 다 입으실 수가 있고 보면 저한테 살짝 루즈하거든요. 이게 또 러블리할 수밖에 없는 게 진주, 진주, 진주. 티 안 나는 깔맞춤. 룩이 좀 완성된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? 너무 이쁘죠? 이제 학부모 회의도 많아지고 그랬잖아요. 이렇게 차려입고 가면 어머 우아해. 제가 핑크색 트위드를 정말 많이 찾아봤거든요. 가격, 퀄리티 다 너무 만족스러운 아이고 잠그면 더 단정한 느낌이 들겠지? 여기에 청바지를 입으면 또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 되거든요. 이 트위드는 정말 매력이 끝이 없어. 더워도 포기할 수가 없어. 우리 직장인 언니들 에어컨 때문에 추워. <laughs> 트위드 자켓 들이셔야 돼요. 프리 사이즈인데 진짜 핏이 잘 떨어지기가 힘들거든요. 뚱뚱해 보일 수도 있고 되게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얘는 제가 입었을 때도 핏이 딱 떨어져. 생각보다 되게 무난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. 그냥 조금 갖춘 자리에 필요할 때 그냥 훅 걸치기 좋고. 아직 안 샀어요? 빨리빨리 무브 무브. 짠! 이 자켓은 시티브리즈의 크롭 자켓이에요. 지난번에 제가 그 원피스 입을 때 요거를 원피스에 같이 입었는데 자켓 무늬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시 한번 좀 소개를 해야겠다 싶어서 지난번에는 직장인 룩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는데 오늘은 좀 캐주얼하고 시크하게 기본 나시에다가 데님 반바지를 입고 스틸레토 힐을 딱 신어주고 클래식한 가방을 딱 들어줬어요. 지난번이랑 또 분위기가 너무 다르지 않아요? 좀 캐주얼한 시크? 너무 괜찮죠? 이 제품은 상당히 크롭 제품이기 때문에 살짝 하이 웨이스트로 올라오는 바지가 아니면 이제 배 노출 주의. 근데 이렇게 입으면 너무 시크하잖아. 힘을 안 준 것 같은데 이 자켓 자체에 힘이 들어가 있어. 이렇게 어깨 그냥 빡! 제가 이렇게 오버숄더가 안 어울리거든요, 원래는. 근데 얘는 크롭에다가 좀 캐주얼하게 나와서 그런지 너무 괜찮은데? 이런 아이들은 잠궈서 입어도 되지만 그냥 저처럼 아주 가볍게 그냥 걸치듯이 이렇게 입어줘도 너무 멋스럽죠. 레이온 혼방 재질인데 저 린넨인 줄 알았거든요. 그냥 그 정도로 좀 가볍고 좀 시원한 느낌이에요. 한여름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. 크롭 자켓의 장점은 다리가 길어 보인다는 거. 대신에 제대로 입지 않으면 엉덩이가 엄청 커 보일 수 있고 다양하게 입을 수 있다는 거는 아주 좋은 장점. 괜찮죠? 재질 이렇게 보기에도 너무 시원해 보이죠? 굉장히 얇아요. 얇은데 모양이 딱 잡혀 있으니까 되게 멋스러워. 소매 기장감도 이렇게 팔꿈치까지 내려오니까 고마워. 요즘 팔뚝살이 쪄가지고.
여기에 그냥 샌들을 신어도 되는데 스틸레토를 신어주면은 좀 시크한 느낌이 더 가요. 요 슈즈만의 또 그 맛이 있어. 뾰족한 맛. 따라라란 딴. 짠! 직장인 언니들 우선 집중! 우리가 여름이 돼도 포기하지 못하는 게 뭐예요? 린넨자켓. 이렇게 살짝 걷어줘. 이러고 어디 가나요? 회사 가지. 굉장히 고급스러운 네이비 컬러의 체크 린넨 자켓이에요. 전 여기에다가 그냥 화이트 나시를 입고 화이트 팬츠, 거기에 힐, 이너랑 바지는 다 화이트로 맞춰가지고 좀 더워 보일 수 있는 룩을 좀 시원하게 입어봤어요. 긴팔이지만 여름에 꼭 필요한 이유가 있어요. 회사 갈 때 추워요. 에어컨 추워요. 그리고 이제 미팅이나 이런 거 갈 때도 좀 차려입어야 될 때가 있어요. 린넨 자켓 하나 걸쳐줘야죠. 긴팔이지만 얇아요. 그래서 정말 더운 날 밖에서는 더워요. 우리가 이동할 때나 차에서 회사에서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아이. 근데 걷어주면 너무 멋스럽잖아요. 그쵸? 여러 컬러가 조합이 된 느낌이에요. 너무 예쁜 것 같아. 제가 입은 거는 스몰 사이즈. 스몰이지만 굉장히 여유 있어요. 소매통은 조금 여유가 없긴 하거든요. 딱 맞아요. 근데 이제 품이나 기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굉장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55이신 분들은 스몰, 66이신 분들은 M 사이즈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기장감도 짧지 않거든요. 직장인 룩에 너무 필요한 아이. 또 긴 팔에 긴 바지면 너무 더울 수 있잖아. 전 짧은 반바지랑 같이 매치를 했거든요. 이러고 바로 그냥 회사를 가면 되는 거지. 컬러감이나 핏이나 전체적으로 아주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이에요. 이런 벨트 하나 또 포인트를 해주니까 더 회사를 가도 되는 그런 룩이잖아. 우리 여름에도 행사 있어요. 야외 행사 말고 이제 안쪽 행사. 에어컨 바람이 엄청 추워가지고 아우터 하나 필요할 때 이런 거 딱 걸치고 가면 아주 춥지도 않고 일도 잘할 수 있겠죠. 냉방병 예방에는 린넨 자켓. 키 크신 분들한테 너무 괜찮을 것 같아. 기장감이 좀 길게 나온 거라서 마음에 들어. 어깨에 떨어지는 핏도 너무 괜찮아요. 패드가 따로 없거든요. 그래서 입었을 때 축 처지는 그런 느낌이에요. 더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. 지금부터 초가을까지 주구장창창창창. 짠! 이번에는 약간 멋쟁이 허수아비 룩으로. <laughs> 이 자켓은 레이브에서 나온 뽕뽕뽕뽕 그런 가디건, 나시에 슬랙스를 입고 힐을 신어준 다음에 이런 클래식한 백을 또 들어줬어요. 또 이런 밀짚 모자 딱 써주니까 멋쟁이 이러고 어디가? 정말 여름여름스러우면서 뭔가 멋쟁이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크로셰 가디건 같은 느낌이거든요. 니트 뽕뽕뽕 그런 자켓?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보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어요. 프리 사이즈예요. 그래서 5, 6, 6 분들 충분히 입을 수가 있고 사이즈는 굉장히 여유 있게 나왔거든요. 품도 너무 여유 있게 나왔고 더워 보이지만 뽕뽕뽕뽕뽕뽕 다 뚫려 있어가지고 시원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. 모자 때문에 고개를 자꾸 이렇게 내리게 되네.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만 걸쳐줘도 되게 멋부린 느낌이 나요. 소재 자체가 되게 멋스럽기 때문에 아, 호캉스 가도 괜찮겠다. 약간 좀 있어 보이는 엄마들 호캉스 갈 때 굉장히 신경 쓰는 거 알죠? 뭔가 휴가를 온 것 같은데 좀 멋스러운 빈티지한 느낌이거든요. 이런 포인트들이 너무 예뻐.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은 딱 사이즈고 그냥 나시 하나 입고 걸칠 아우터 찾을 때는 또 요것만한 게 없지. 괜찮죠? 마음에 들어. 작년에는 제가 아모멘토에서 요 긴 걸 샀었거든요. 요런 느낌을 내가 너무 좋아하나 봐. 우리 전우님이 이 모자 잘 어울리는데 너무 웃기다고 그랬거든요. 웃기는데 잘 어울린다. 뭐 칭찬인가? 우리 멋쟁이는 이 정도의 모자는 또 써줘야 하니까. 짠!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루에브르의 대표 자켓이에요. 이 제품은 이미 작년부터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데님이나 스커트에 많이 입으시니까 전 오늘 좀 특별하게 다른 느낌으로 좀 입어봤어요. 안에는 딱 붙는 나시고요. 여기에 테리 소재의 캐주얼한 반바지, 이 자켓을 걸친 다음에 운동화를 신어줬어요. 좀 레트로적인 느낌으로다가 포인트는 따라란 선글라스. 90년대를 주름잡던 언니, 누나? 이 자켓은 되게 레트로적인 느낌이 있어요. 앞이 안 보이니까 어깨 패드가 어마어마하거든요. 굉장히 루즈한 사이즈예요. 제가 입은 게 스몰인데도 저한테 엄청 크죠? 느낌 아는 그런 언니, 이렇게 입고 나가야 쟤 좀 센스 있다 이런 소리 들을 거 아니에요. 이 자켓은 사이즈가 좀 워낙 루즈하기 때문에 잘못 입으면 오히려 부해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하의를 좀 짧게 입어주는 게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편하다. 이 어깨 패드 때문에 스페셜한 느낌의 자켓이라고 해야 되나? 실제로 입어보면 훨씬 더 어깨가 살아있어요. 5 입으시는 분들은 스몰 입으면 아주 아주 여유 있게 입으실 수 있고 정말 마르신 분들한테 좀 클 수 있을 것 같아. 약간 베이지 톤의 컬러인데 블랙 스티치 처리가 되어 있어서 더 레트로적인 느낌이다. 올해는 또 레트로가 유행이니까 하나쯤 있어줘야 되잖아요. 그쵸? 또 다시 소환해봐? 아직 안 사고 뭐예요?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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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짜잔! 마지막 룩은 아주 상큼상큼 터지는 그런 러블리한 룩을 입어봤어요. 데미지 니모닉의 여름 트위드 자켓이고요. 아주 컬러가 화사한 꽃이 가득가득한 꽃치마를 입어줬고 핑크 양말에다가 코르테즈를 신어줬어요.
뭔가 과한 듯 과하지 않은 이 자켓은 자세히 보면 약간 솜사탕처럼 화이트 컬러에 다른 컬러들이 이렇게 다 약간 노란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진짜 이거 보자마자 조금 솜사탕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. 이런 제품은 사실 데님이랑은 너무 다 잘 어울리잖아. 그래서 조금 캐주얼한 룩으로 이렇게 입어봤고요. 이렇게 입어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머리를 이렇게 좀 묶어도 예쁠 것 같아. 거의 뭐 상투, 상투, 애기 상투. 가격도 괜찮고 핏도 괜찮고 편하게 입기 너무 좋아서 one size 제품이고 저한테 어깨가 이렇게 잘 맞거든요. 5, 66 분들 다 좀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. 66 분들은 소매통 같은 건 좀 작으실 수도 있겠다. 소매 여기만 살짝 좁고 이런 품은 또 여유가 좀 있어요. 이 스커트랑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. 그쵸? 넥이 굉장히 많이 파여 있어요. 좀 약간 시원한 느낌이 좀 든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얘는 어깨 패드가 따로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몸에 딱 맞게 떨어지거든요. 부담 없이 좀 입기 쉬운 캐주얼 룩에도 예쁘고 저처럼 좀 약간 통통 튀는 룩에도 잘 어울리고 괜찮죠? 딴 딴 따단 따라다라단 따단 딴 딴. 어떻게 오늘도 좀 재미나게 보셨나요? 제가 여름 자켓을 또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너무 약간 진심 다해 오늘 또 룩을 보여드렸던 것 같아. 오늘도 우리 자랑이들의 통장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제가 워크샵을 갔다 와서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했거든요. 그래도 너무 배가 고프네. 그럼 모두 안녕.